지구 시스템과 상호작용 세 번째 동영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구 시스템 각 권에서 일어나는 상호작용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동안 에너지와 물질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시스템, 지구 시스템에 대해서 살펴볼 때 시스템의 특징 중에 에너지가 공급되어 구성 요소들이 상호작용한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지구 시스템에 작용하는 에너지는 그러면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 생기겠죠. 지구 시스템에 작용하는 에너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태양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조력에너지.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양이 많은 것이 태양에너지이고, 지구 시스템에 작용하는 에너지 중에 가장 양이 적은 것이 조력에너지입니다. 각각을 살펴보기로 합시다. 먼저 태양에너지입니다. 태양에너지는 태양의 중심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을 통하여 생성되는 에너지입니다. 태양 내부에서 네 개의 수소 원자핵에 해당하는 입자들이 높은 온도와 압력 조건에서 서로 합쳐져서 융합이 이루어져서 한 개의 헬륨 원자핵을 구성하는데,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방출되고 이 에너지가 바로 우리 지구 시스템에 작용하는 태양 에너지인 것입니다. 네 개의 수소가 한 개의 헬륨으로 만들어지면서 방출되는 에너지가 수소 핵융합 에너지이고, 이것이 바로 태양 에너지의 근원이다. 이러한 태양 에너지는 지구 시스템에서 기상현상을 일으킨다든가 식물의 광합성을 일어나도록 한다든가 하는 그런 현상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지구 내부 에너지는 지구 내부에 존재하는 방사성 원소가 붕괴할 때 방출되는 에너지입니다. 어, 여기서 방사성 원소란 뭘까? 아마 여러분이 처음 듣게 되는 용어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방사성 원소란 원자 핵, 원자 내에 어, 전자가, 아, 원, 원자 내 바깥쪽에는 전자가 있고 그 안쪽에 원자 핵이 있죠. 이 원자 핵에는 주로 양성자와 중성자들이 구성되어 있는데, 일부 원자들의 경우에는 안정한 상태를 이룰 때보다 더 많은 개수의 양성자와 중성자가 포함되어 있어서 안정한 상태가 아닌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 불안정한 상태에 있는 원자핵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서 알파 입자, 베타 입자 이러한 입자들을 방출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는데 이제 이 이렇게 어, 입자들을 방출하고 에너지 방출하는 이 과정을 방사성 원소가 붕괴한다라고 합니다. 물론 일부 이런 입자들을 방출하고 이제 안정된, 보다 안정된 원자 핵이 남겠죠. 지구 내부 에너지란 이 에너지가 축적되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입니다. 지구 내부에서 이 방사성 원소가 붕괴되어 생긴 에너지가 축적되어 에너지, 어, 에너지가 생성되고 이 에너지는 지구 내부에서 지진, 화산활동, 그리고 판해 운동의 원동력이 되는 에너지입니다. 다음 세 번째 조력에너지는 달과 태양의 중력으로 생기는 에너지이고 달이 지금 그림에서 보다시피 물을 끌어당기고 있네요. 어, 조력에너지는 지구에서 밀물과 썰물과 같은 조석현상의 원동력이 되는 에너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에너지를 원동력으로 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자연현상, 지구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몇 가지 자연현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화산 분출로 화산가스가 방출했다 라는 이제 현상에 대해서 살펴보면 지권에서 일어나는 화산 분출이 대기로 화산가스를 방출한다 했을 때 이것은 지구 시스템 내에서 구성하고 있는 요소 지권과 기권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화산 분출로 인해서 대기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물도 영향을 받겠고 그 다음에 암석도 지, 지권도 영향을 받겠죠. 그러나 특히 특별하게 화산가스가 방출되었다라고 한다면 이건 지권과 기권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살펴, 그러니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강수현상을 살펴보면 강수현상은 수권에 있는 물이 수증기로 이동했다가 다시 그 수증기들이 응결돼서 물방울로 응결되면서 떨어지는 현상이니까 강수현상은 기권과 수권 사이의 상호작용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식물의 광합성과 같은 것은 음, 일단 기권에서 이산화탄소가 필요하고, 그리고 수권에 물이 필요하고, 그 다음 외권에 에너지가 필요하고 하니까 여러 가지 상호작용 측면에서 볼 수가 있겠네요. 먼저 생물권과 기권과의 상호작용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이 광합성을 기체 유입 또는 어, 이산화탄소의 유입, 이산화탄소의 방출과 어, 연관시켜서 보는 거겠죠. 그래서 기체, 이산화탄소의 이동, 그 다음에 산소 방출이라는 측면에서 생물권과 기권 사이의 상호작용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바닷가에 절벽에 해식동굴이 생겼다 라고 하는 것은 파도가 풍화침식작용을 일으키면서 동굴이 생기게 되니까 이것은 수권과 지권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가지 살펴본 현상 중에 우리가 또 이 현상을 유심히 들여다보면 이러한 상호작용 과정 중에 에너지의 이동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 에너지가 이동하면서 물질의 이동도 같이 따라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먼저 화산가스 방출, 어, 기권과 아, 지권과 기권 사이의 상호작용에 해당하는 화산가스 방출이라는 현상을 보면 지구 내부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어, 이동했다, 전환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 높은 열이 발생, 지구, 그러니까 지구 내부 에너지가 지, 지진 또는 화산 활동을 일으키면서 어, 높은 어, 온도가 올라갈 거고, 그래서 어, 열 에너지가 대기 중으로 방출될 거고, 물론 지구 내부 에너지가 땅을 흔들게 되고 하니까 운동 에너지나 파동 에너지로 전환되는 것도 있겠죠. 그렇다, 그런 부분도 이야기할 수 있, 있을 것입니다. 이때 화산가스가 방출하는 과정 중에 이제 물질의 이동을 살펴보면 어, 화산재, 화산가스가 기권으로 방출되고, 그 다음에 지권에 포함되어 있던 용암이 또 어, 지표면을 따라서 흐르게 되고 새로운 지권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물질의 이동도 이루어졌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 강수현상도 이제 보면 어, 앞서서 이야기했지만 수증기의 이동이 있었죠. 자, 어, 이 강수현상은 태양에너지가 물을 데워서 수증기로 증발시키고, 그리고 이제 물방울을 다시 만들어서 그걸 다시 떨어뜨리는 게 강수현상이니까 태양에너지가 어, 물방, 어, 위치에너지, 그러니까 물방울이 기권에 있는 물방울이 위치에너지를 갖게 한 거니까 태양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이동했고, 그 다음에 위치에너지는 물이 물방울이 낙하하는 동안 운동에너지로 어, 전환되면서 이제 에너지가 이동하는 거죠. 이런 에너지의 흐름이 있다는 걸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역시 수증기와 물의 이동이 따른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식물의 광합성의 경우에는 어, 태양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이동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화학에너지란 어쩌면 여러분에게 낯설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광합성을 하면 일단 그 이산화탄소와 물, 태양에너지를 원동력으로 해서 어, 포도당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산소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포도당과 같은 화합물이 가진 에너지를 화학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양에너지가 화학에너지로 이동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이때 물질의 이동에 대해서는 이산화탄소나 물 또는 산소 또 포도당의 이동 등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식동굴의 생성을 이제 살펴보면, 해식동굴은 어, 먼저 해식동굴이 생기려면 바람이 어, 물을 움직이게 해서 파도가 쳐야 되고, 그 다음 파도가 어, 저 암석을 이제 때려야 되니까 이때 바람을 일으키는 그 근본에 해당하는 에너지는 태양에너지잖아요. 그래서 태양에너지가 결국 공기를 움직이게 하고 공기가 다시 물을 움직이게 하니까 태양에너지가 운동에너지의 형태로 바뀌면서 이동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 이 과정에서 해식동굴이 생성되는 과정에서 공기가 이동하고 물이 이동하고 그리고 또 암석 성분이 풍화침식의 결과로 생긴 그 암석 성분의 일부가 또 물로 이동했다라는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이런 자연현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지구상에서 어, 일어나는 자연현상은 구성 요소들, 구성 요소들 사이에 상호작용이고, 이 상호작용에, 이 상호작용에는 에너지의 이동 그리고 물질의 이동이 따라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